어이 브로, 잘 들어왔어. 오늘은 아이프로 5세대 실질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한번 들어볼래? 나는 아이패드 2세대부터 지금까지 쭉 아이패드를 사용해왔고 지금 또 사용하고 있는 멍청이야 그냥.
Is iPad 2.
고마마. 왜 멍청한 줄 알아? 그 이유를 너에게 알려줄게. 너는 지금 아이패드로 무엇을 하고 있을까? 유튜브로 날 보거나 노래를 듣거나 넷플릭스를 보겠지? 아니면 저기 끝 방구석 끝이나 장롱 속 혹은 아이들의 유튜브 머신으로 전락하고 있을 거야. 그만큼 아이패드는 무궁무진한 활용성이 너무나 컸지만 실질적으로 사용성은 너무나 빈약한 거 너도 알고 있지? 너도 알고 있냐? 그래. 모든 게 다 가능하지만 아직은 뭔가 부족해. 2%가 부족한데 이게 뭐지? 이게 뭐가 부족하지? 라고 생각할 거야. 책 보는 거 좋아. 그런데 일반책으로 보는 게 고마마 더 편해. 글 쓰는 거 좋아. 그런데 종이에 쓰는 게 고마마 더 편해. 그림 그리는 거 좋아. 그런데 종이에 그리는 게 이것 또한 더 편해. 영상 보는 게 좋아. 그런데 폰으로 보는 게 고마마 더 편해. 영상 만드는 게 좋아. 그런데 노트북 쓰는 게 더 편해. 프린트 안 해서 좋아. 그런데 프린터를 해서 보는 게 더 편해. 사운드가 좋아. 하렌 스피커들도 다 좋아. 디스플레이가 시원해서 좋아. 그냥 내 TV가 더 좋다 그냥 마. 너는 아이패드가 무엇에 좋다고 생각해? 아 잠깐, 브로 항상 이야기하지만 모두에 해당되는 사항은 아니니까 그냥 무시하지 마라. 재미로 즐겨. 샀다고 바보라는 소리 아니니까. <laughs> 나도 가지고 있다. 이 두 개나 가지고 있다. 두 개나. 아이패드는 언제나 무궁한 기회를 주지. 뭐든지 할 수 있는 하나의 기기. 이 기기는 언젠가는 컴퓨터를 대체할 수 있는 기기. 난 그렇게 생각해. 3G에서 4G로 넘어갈 때 사람들은 아이고 그냥 나 3G 너무 빨라요, 4G 필요 없어요 하다가 4G를 다 쓰고 있는 시대가 됐고, 지금 시대에는 5 시대로 넘어갈 필요가 없다고 하지. 4G에서 3G로 넘어갈 때는 통신 속도가 먼저 앞서가고 그 뒤에 기술력이 따라왔지만, 이번 아이패드는 기술력이 따라가고 그 뒤에 추가적인 사항들이 더 따라가길 나는 바래. 이 원리랑 똑같아. 실질적으로 아이패드는 M1 칩을 탑재하고 고성능 PC의 성능을 발휘하지. 하지만 이번 WWDC에서 발표했듯이 이 성능을 다 사용할 수 없어. 그리고 이 성능을 다 사용할 프로그램도 너무나 부족해. 아직은 너무 부족하지만 언젠가 이 아이패드 성능을 모조리 끌어모아 고마마 사용할 수 있는 OS 발표와 어플들이 개발되겠지. 한 10년 넘게 썼는데 이거 좀 더 써볼까 그냥 고마. 너는 그만큼의 가치를 보고 산 거야. 바보가 아니라. 그런데 등짝을 맞고 있는 나는 뭘까 고마. 살아서 보자. 아이패드여 영원하라. <laughs> 안녕. 빠이염.